다음 전화 또 이어가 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아, 제가 저기 노량진에 212-34 빌라를 하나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거 전망 좀 알고 싶고요.
네.
그다음에 저기 다산 신도시 이편한 세상 더 퍼스트 지금 거기에 34평에 거주하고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근데 서울로 들어가고 싶은데 재개발 구역을 알고 있어요.
네.
알아보고 있는데 면목 7구역 신통 거기 알아보고 있는데 거기 어떤지 궁금하고요.
네. 네. 네.
또 한 가지는 한 2억 중반에서 3억 정도로 투자할 수 있는 자양동을 가고 싶긴 한데 좀 금액이 부족하기도 해서 투자하면 좋은 곳 추천받고 싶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노량진의 이제 빌라부터 저희 얘기를 나눠야 될 것 같아요. 211-34.
네.
예, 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요 지범 찍어놨으니까 보면서 얘기 한번 나눠볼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자, 노량진동 우리 211-34번지 빌라. 요거 지금 매도를 하시려고 지금 알아보시는 건가요?
아니, 전망이 안 좋으면 매도를 하고요.
네. 네.
전망이 좋으면은 가지고 가려고요.
네. 아, 네. 그러세요. 자, 요거는 자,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조금 더 가지고 가시는 쪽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예, 요거는 급하게 매도하지 마시고 조금 더 보유를 하자.
아, 네. 네.
이런 쪽으로 방향성을 좀 말씀드릴게요. 이유 좀 말씀드리면 실제로 노량진이
네.
이제 노량진의 가시적인 시세가 분출될 날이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예, 지금 자 노량진 중심으로 보면 우리 노량진 뉴타운, 자 노량진을 중심으로 노량진 뉴타운들 지금 장승배기역 아래쪽에 있는데 이쪽부터 지금 쭉 시작이 되어서 큰 1구역은 조금 더 늦게 시작이 되고 이제 아파트가 실제 일반 분양하면서 또 현재 지금 공사가 한참 진행 중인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자, 그동안 많이 기다렸던 우리 노량진이 이제 가시권에 들어왔고요. 특히나 요 아래쪽에 우리 노량진 쌍용예가 아파트하고 우리 우성 아파트 사이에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최근 노량진 모아타운으로 선정까지 되었어요.
네. 음, 네.
선정까지 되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 시청자님 보유하고 계신 빌라는 자, 노량진의 뉴타운 재개발과 우리 모아타운으로 선정된 데 바로 위쪽 오른편에 조금 벗어나 있기는 합니다만, 자, 요쪽도 사실은 조금 더 이렇게 크게 그려보면 예전에 노량진 재개발을, 뉴타운 재개발을 하면서 실제 재개발이 진행되는 바로 옆에, 즉 그대로 존치 두면서 재개발을 하겠다라는 내용으로 사실은 이쪽이 노량진 존치구역 중에 하나였어요. 노량진 존치구역이 12구역, 13구역 두었었는데 그중에서 이쪽은 이제 예전과는 다르게 재개발의 압력이 밀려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 재개발이 돼야 되니까. 예, 아파트에 대한 니즈가 있으니까.
네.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이쪽은 모아타운 선정이 됐고 이쪽도 노량진 205번지 일대라고 해서 주민설명회가 진행이 되고 이제 정비사업의 초기 단계, 즉 기본 계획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이전에 지금 검토 단계에 와 있단 말이에요.
네네네.
자, 그러니까 현재 노량진에 아직 큰 우리 메인스트림, 자, 큰 뉴타운이 아파트로 가시화되는 시점들이 다가와 있고, 그렇죠?
음.
네, 그리고 이 아래쪽에 모아타운은 이미 선정이 되었어요.
네.
근데 그 바로 위에 시청자님이 보유하고 있는 요 빌라에 해당하는 요 노량진 일동 주민센터 아래쪽에 요렇게 요런 정도 모양으로 호빵처럼 생긴 모양이 205번지 일대로 주민설명회도 지금 한번 진행을 했고 지금 진행을 하는데 초기 검토 단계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동안 보유를 하셨다면 아직 매도하지 마시고 조금 더 가지고 계시면 재개발의 초기 단계 움직임들에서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모멘텀들이 다가올 수 있다.
네.
이렇게 좀 한 번 더 정리를 해봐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 다산동 이편한 세상 34평.
네.
이편한 세상 쪽 여기가 지금 입지가 좋죠.
네.
다산동 쪽이. 다산동이 여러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다산동 내에서도 지금 보유하고 계신 이편한 세상이 다산동 내에서도 입지가 괜찮은 아파트예요.
네.
자, 다산동 아파트를 매도를 하고 면목동 우리 신통 뭐 6구역 7구역 이쪽을 이동하시는 쪽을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 아, 오히려 시세 차익을 보시는 쪽이라면 지금 노량진도 보유, 우리 다산동 아파트도 보유.
네.
자, 그리고 예, 네, 다산동 아파트 나쁘지 않아요, 흐름.
아, 보유요?
자, 그리고 추가로 자양동 쪽에 대한 것은 자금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부분들은 상당히 괜찮은데, 자, 이런 부분들 하실 때 지금 자양동은 사실 좋기는 한데 빌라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네. 네.
그래서 예, 아마 알아보시면 2억 3억으로 들어가실 만한 빌라가 많지 않아요.
네.
거의 없을 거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한강변 쪽에서는 특히나. 그래서 2, 3억 쪽으로 보신다면 저는 자양동 쪽에서는 이렇게 신자초등학교 A, 이렇게 B, 이렇게 C, 요쪽 아래쪽만 너무 보지 마시고 요 위에 전통시장 요쪽으로 역세권 모아타운을 하는 쪽이 한강변에서도 500m, 역에서도 구의역에서도 한 450m 멀지 않아요.
네. 네.
예, 요런 데는 지금 현재 주민 설명회도 하고 속도 상당히 빠르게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요런 데를 사실 2억에서 3억대 지금 말씀하신 자금 내에서 아마 찾아보시면 실제 갭 투자로 들어가시는 쪽으로 아마 검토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네. 네.
이유는 자, 2차 매수자까지 고려하면 빌라는 사실 조금 내 자본이 적게 들어가는 걸 좀 사는 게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구역 내에서 움직임이 있는 것 중에 아래쪽보다는 우리 역세권 모아타운 좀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노량진 우리 구역 내 움직임이 있는 초기 재개발의 빌라 보유, 다산동 아파트도 보유, <laughs> 그리고 우리 자양동 쪽에 요 위쪽으로 조금 가격대가 합리적으로 좀 나와 있는 부분들 빌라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정리해 볼게요, 시청자님.
네. 도움이 많이
<laughs>
<laughs>
됐습니다.
네,
네.
네.
반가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마음이 한결 가벼우실 것 같은 게 일단 갖고 계시는 자산을 다 보유하라는 얘기를 들으셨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서 기분 좋은 통화였을 것 같습니다. 1544-8520 다음 전화 받을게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예, 저는 경기도 광주에 있는 태전동에 있는 이편한 세상 2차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이 아파트를 매매를 한 후에 여유자금 1, 2억을 좀 포함해서 서울로 입성을 하고 싶은데요.
네. 네.
지금 그 매매가가 많이 변동성이 크지 않아서 언제쯤 매도를 하면 좋을지 그 매도 타이밍과 그 여유자금 포함해서 서울로는 어느 쪽으로 갈 수 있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경기도 광주의 태전 이편한 세상 2차.
네.
그래서 한 1, 2억 정도 더해서 서울로 온다면 어디가 또 괜찮을지, 총 자금이 그럼 어느 정도나 될까요?
아, 그러면 지금 그 포함해서 8억?
태전 거 매도하고 1, 2억 포함한다면?
네. 예. 2억 포함하면 한 8억 정도 되는 걸로 예상하고 있어요.
알겠어요. 한 8억대 선에서 서울로 온다면 또 어디가 괜찮을지 얘기 한번 들어볼게요.
예. 네네.
저희 홍정기 전문가님 바로 바꿔드릴게요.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예, 반갑습니다.
네, 자, 요거 경기도 태전 이편한 세상 2차, 요거 말고 또 주택을 보유하고 계세요?
아니요, 저희 1주택.
네, 자, 1주택이시고요.
네.
자, 실거주 조건을 갖추셨고, 자, 지금 우리 요거를 팔고 갈아타시려는 이유는 투자 관점에서도 같이 보고 내 집이 좀 많이 올랐으면 좋겠다, 이런 내용들도 포함이 되신 것 같고, 생활권은 경기도 광주에서 많이 벗어나도 크게 상관이 없으신가요?
네.
네, 자 그러면 자 실거주에 대한 편의성도 있지만 우리가 투자 가치 관점에서 평균 단위 금액 대비해서 조금 더 상승률이 높을 만한 아파트들을 좀 한번 보자고요. 그런데 사실 지금 서울에서 8억 원대로 보았었을 때 지금 연초 대비해서 워낙 아파트 가격들이 <laughs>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그런 부분들에 대한 우리 selection 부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근데 한번 보자고요. 자, 일단 태전 이편한 세상부터 먼저 볼게요. 자, 우리 경기도 광주 태전 이편한 세상. 사실 실거주 부분들에 대한 만족도는 다소 있으실 수 있는데 지금 거주 만족도와 별도로 투자 가치 관점에서 실제 시세 차익이 많이 오를 일이 많지 않아요. 예, 지금 이미 아파트에 대한 21년 최고점 전고점도 아직 못 넘은 상태고 아파트 시세 흐름도 그렇고 가장 중요한 직주 근접상에서 다가오는 큰 개발 호재와 또 지금 있어서의 아파트의 상승 흐름도 좋지 않아요. 자, 그래서 내용은 자, 투자 가치 관점에서는 서울로 언제 파느냐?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아, 실거주 입장에서 굳이 늦출 필요가 없어요. 스탠스를 자, 매도를 하고 갈아타겠다라고 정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부터 아파트를 알아보시고 이쪽에 계약을 하면서 이쪽하고 같이, 그러니까 매도와 매수 쪽을 밸런싱을 맞춰가면서 알아보셔야 돼요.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자, 그런 쪽에서 인서울로 들어간다라고 봤었을 때는 자, 강북 쪽에서 한 두 군데 정도 보면 어떨까 해요. 하나는 우리 마포 상암 쪽으로 하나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저기 위쪽으로 우리 미아동 미아 사거리역 쪽 우리 관심도가 있으면서 역세권에서 좀 가까운데 그리고 주변에 직장이 좀 많은데 이런 데들로 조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먼저 보면 우리 상암 우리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한양 아파트라고 있어요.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앞쪽으로. 그래서 이쪽 보시면 다 괜찮은데 좀 구릉지예요. 여기서 봤을 때는. 조금 연식은 좀 됐고요. 용적률에 비해서 재건축이 바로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시세 대비해서 자, 내 돈에 맞추어서 그래도 인서울에서 주변에 역도 가깝고 직주 근접 형태의 기본적인 타이틀이 지금 맞춰져 있는 이런 아파트들 하나 보면 좋으실 것 같고, 또 하나 본다 그러면 조금 오른쪽으로 가서 우리 미아 사거리역 쪽으로 보시면 실제로 거주 만족도는 상당히 괜찮을 수 있어요. 우리 미아 사거리역 쪽이. 우리 미아 사거리역 쪽으로 보시면 여기 미아 우리 많이 알려져 있는 아파트예요. 네, 미아 동부센트레빌 같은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 체크를 해서 보시면 실제로 거주 만족도 그리고 역세권 그리고 서울의 평균 아파트의 상승률 정도에서 약간 따라가는 정도 되니까 실제 결론은 태전 아파트는 정리를 하시고 서울 쪽으로 갈아타시는데 이러한 아파트들 맞춤화된 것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정리해 볼게요, 시청자님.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반가웠어요.
네.
일단은 매도하는 방향으로 잡아드렸어요. 빠르게 다음 전화 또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떤 상담을 도와드릴까요?
아, 예. 다름이 아니라요.
네.
이 송파 위례 신도시 더 센트레 21평을 갖고 있는데요.
네.
그 아파트를 갖다가 좀 갈아타기를 하고 싶은데 지금 계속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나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해서 궁금해서 한번 전망을 여쭤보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위례 더 센트레 21평 소형 평형 갖고 계신데 앞으로의 전망이 궁금하다고 하셨고 저희 홍정기 전문가님 바로 바꿔드릴게요.
네, 네, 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자, 우리 송파 우리 위례 더 센트레 아파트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요거를 팔고 바로 다음으로 가는 아파트들을 찾는 데 있어서 좀 반원 아파트들이 좀 따로 있으세요?
네. 아니요, 없어요.
<laughs> 자, 이 아파트에 대한 전망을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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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 아파트는 사실 전반적으로 보았었을 때 결론은 자, 보유를 하자 라는 부분들이에요. 급하게 매도하실 이유가 없어요.
네. 예, 예, 예.
자, 이유는 이미 위례가 이제 시세를 보여줄 거예요. 자, 어떤 의미로 말씀을 드리느냐.
네,
사실 위례는 송파 접근성, 또 강남 접근성, 그리고 기본적으로 서울 전체에서 봤었을 때, 지도에서 봤었을 때도 서남권, 서북권보다는 동남권에 대한 확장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삼성동을 중심으로 수서, 위례, 송파 지금도 좋은데 앞으로가 더 좋아질 그런 가능성들로 개발의 호재들이 좋은 곳 더 좋아지게 이런 형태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태고, 위례에서 제일 아쉬웠던 부분들은 최근에 트램 소식도 있지만 철도 교통이 조금 아쉬운데, 이제 철도 교통에 대한 부분들 실제 이용까지는 상당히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이런 철도 교통에 지금 계속 착공, 예정, 예타 소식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자, 위례는 다 갖춰져 있는데 철도 교통이 조금 아쉬운 거예요. 만약에 철도 교통까지 지금 완비가 되어 있었다면 이 시세는 충분히 송파의 웬만한 아파트 가격 못지않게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상태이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잠실 송파권의 움직임들, 동남권의 움직임들이 좋아요. 아파트 시세가. 자, 그렇기 때문에 아마 최근 보셨다면 우리 송파 더 센트레 또 요 주변의 소형 아파트들 3년 전에 비해서 이미 21년 고점도 넘고 상당히 움직임 시세들이 좋을 겁니다. 여기가 아마 2013년식 아마 1000세대 조금 넘는 아파트일 텐데, 이러한 소형 평형대의 아파트들 강남과의 접근성이 좋고 현재 이런 형태로 진행되고 있는 움직임들이 지금보다는 26년도의 움직임들이 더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좀 말씀을 드리면 송파 더 센트레 아파트 실제로 아파트 실거래 거래되는 흐름을 좀 보시면 분명하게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을 거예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수요가 있다는 얘기고 수요가 예전에 비해서 위례 쪽이 많이 그 관심도나 이 demand가 지수가 높아져 있어요. 자, 이제 철도교통 쪽에 대한 호재는 실제 철도교통이 다 들어오지 않더라도 단계별로 또 개통이 다가와질 수 있는 그러한 호재들, 그런 부분들에 대한 미래 가치, 그러니까 기대감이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충분히 기대해 보시고 조금 더 보유해 보시면 지금보다는 더 가파른 시세 움직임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보유하기를 권유드립니다. 이렇게 좀 정리해 볼게요, 시청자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참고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오늘 다양한 지역 다녀왔고요. 도움 말씀에는 홍정기 전문가와 이 시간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